자, 즐거운 시간들 함께 하시고요. 우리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지러우신 분들은 눈을 지그시 감고 하늘을 한 번씩 올려다보시면 30초 후에 오바이트 나옵니다. 편안하게 하세요. 자, 우리 출발합니다. 좋은 시간들 함께 하시고요. 자, 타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좀 짧게 갑니다. 꼭꼭들 잡으세요. 어디 보자. 그럼 우리 처음 시작이니까 자, 일단은 여기는 고추밭이니까 패스. 기분 나빠서 패스. 뭐야? 아, 나 여기도 고추밭, 여기도 패스. 아, 여기는 호박 세트니까 여기도 패스. 아, 우리 언니들이나 만나러 가야지. 반가워요. 저기 우리 하얀색 셔츠 언니가 염색체가 좀 이상한가요? 자꾸 친구분을 덮치려고 그러시네요. 저기 우리 하얀색 셔츠 언니 괜찮아요? 죄송한데 그런 거 몰래 몰래 하세요. 왜 공공장소에서 왜 그러세요? 아니, 얼굴도 되게 참하게 생기셨네. 아니, 왜 그래요? 참하게 생기신 분이. 혹시 치마가 걱정돼서 잡아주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언니나 잘하세요. 야, 내가 볼 때 저 언니 치마 지금 잘 가리고 있구만. 뭘 굳이 걱정을 해. 언니가 도와줄 수 있는 건 딱 하나 있어요. 이거 딱 하다가 저 포대기가 좀 풀리잖아요. 저 남방. 저거 풀리면 저거 털어갖고 얼굴에 뒤집어 씌워요. 그거면 된다니까. 자, 우리 남학생. 아, 야, 그 바지 벗기지 마. 그 바지도 짧아 죽겠는데 어딜 자꾸 땡기는 거야, 이게. 야, 바지 안 돼. 빤스 보이. 아, 더러워. 아. 어이, 거기 땅콩. 이게 어디, 빨리 뒤에 잡아. 친구 바지 땡기지 말고. 너 옆에 그거 잡았다가 큰일 난다고. 야, 안 돼. 그런 거 하지 마. 아, 나 이놈의 이 고추밭 아주 그냥, 아우, 정말 듣기 싫다, 진짜. 아우, 짜증나. 아우. 야, 좀, 아우, 야, 형, 좀만 기다려. 형이, 청와대에다가 청원 좀 넣어줄게요. 제발 미성년자들 PC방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아우. 자, 우리, 오, 야, 이거 뭐, 야, 이거 뭐야? 이거 안전벨트가 있네?
이게 뭐야? 야, 안전벨트 튼튼한데? 야, 괜히 커플 잠바를 입은 게 아니구나. 아유, 대박. 어. 아, 나 이 옆에 이 무당벌레 아주 진짜 그냥. 야, 무당벌레. 정신 좀 차려. 지금 옆에 형아 지금 봐봐 지금. 안전벨트 해놨는데 네가 옆에서 그러고 있으면 어떡해. 어? 아니, 어디 티셔츠를 엄마 걸 입고 왔나 봐. 아니, 어디 이런 걸 훔쳐 입고 왔지? 어? 아, 나 얘들은 또 뭐, 얘들아? 미안한데, 니들끼리 뭐해? 어? 미안한데 걔 궁뎅이 되게 부담스러운데 치워주면 안 되겠니? 어? 아, 겁나 부담스러운데 이거 궁뎅이? 어? 야, 그냥 이러지 말고 일로 와. 어? 야, 내가 아저씨가 오늘 남자들 소개시켜줄게. 야, 밑으로 가봐. 거기 밑에 내려가면 야, 슈퍼주니어 있다. 슈퍼주니어. 야, 밑으로 내려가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놔, 놔. 야, 놔. 빨리 밑에 좀. 우리 슈퍼주니어 애들 소개 좀 시켜주게. 어? <laughs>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아가씨들도 이렇게 살짝. 아니, 여기 아가씨 세 분이 오신 건가요? 셋이 일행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셋이? 아, 셋 다 애인이 없어요? 있어요? 세 분 다? 어? 없어. 있어. 아니, 근데 이쁜데, 아, 이렇게 이쁜데 왜 셋이 이러고 댕겨요? 남친도 있는 사람들이. 어? 아유. 아니, 왜, 아, 코로나 때문에 안 만나는 거야, 남자친구? 그러면 다 놀러 갔어. 집에 있어. 아, 집에 있어. 남자친구가 토요일인데 날이 이렇게 좋은데? 응, 거짓말. <laughs> 아, 나 이 불쌍한 아가씨들 진짜 그냥. 어? 아니, 왜 여자 셋이 이러고 있어요? 아, 이왕이면 남친이랑 데이트를 하시지. 남자친구도 있는 분들이. 아니, 저기 아가씨. 아니, 그 남친 있다면서 왜 우리 슈퍼주니어한테 가고, 뭐, 이 아가씨가 저 무릎하고로 자꾸 궁뎅이를 미네? 저기요. 거기서 그러시면 안 돼요. 그 애들 놀래요. 자, 이쪽에 넘어가고 우리 여기 세 분도 이렇게 살짝. 아, 여기도 세 분이 일행인가요? 친구 사이 아니면 퍼스트 세컨? 아니야? 아, 아깝다. 아, 나 이런 막장 완전 좋은데. 아. 그냥 셋이 친구예요? 친구? 아니요? 그럼 쟤네들이 커플? 넌 깍두기? 너네 지금 나랑 스피드 퀴즈해? 아, 이 사람들이 빨리빨리 얘기하면 되지. 지금 바빠 죽겠는데 지금. 어? 저 옆에 총각 봐봐. 저 안전벨트 종아리 지금 빨개지기 시작했다고. 쟤 힘들어 죽을 것 같다고. 어? 그럼 무슨 사이인데요, 셋이? 가족이에요? 그러면 친구? 아, 그냥 셋이 친구예요? 그럼 아가씨가 남자 두 명 데리고 오신 거네. 부럽다. 얼굴 보니까 돈이 많으신 건가?
어쨌든 뭐 친구 사이니까 원래 다 이렇게 시작. 아, 근데 얘네 패션이 둘이 커플인 것 같은데 하얀색 얘네. 그지? 야, 앞만 봐도 너 그냥 깍두기 같아. 야, 너 좀 나와봐. 얘네들이 커플 좀 만들게. 야, 이거 봐봐. 그냥 얘네들이 커플이야, 얘네. 어? 그 남학생을 왜 덮쳐요? 깜짝이야. 그 남학생 놀랬잖아요. 왜 그래요, 갑자기? 자, 우리 여기도 넘어가고. 오. 야, 이제 안전벨트가 풀리고 여자친구의 허벅지를 더듬고 있네, 이 변태 같은 놈이. 어? 아, 그렇지. 원래 처음 시작은 허벅지부터. 뭘 할 줄 알아, 저 총각. 어? <laughs> 자, 꼭들 잡으세요. 우리 좀 더 세게 갑니다. 자, 나온 바퀴는 두 바퀴고요. 두 바퀴는 이렇게 전부 다 날려드리면서. 아, 이제 애들 좀 다 떨어뜨려서 청소 좀 해야 되겠다. 아, 애들이 워낙 많아서 요번에 그냥 다 청소로 끝내야 되겠다. 예, 거기, 야, 니네 뭐, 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그거 내려놔. <laughs> 아니, 무슨 여학생들이 놀이기구를 저렇게 타. 야, 남들이 보면 어디 화보 촬영하는 줄 알겠어. 화보 촬영하는 줄 알겠어. 야, 이거 봐봐라. 야, 이게 놀이기구냐. 이게 지금 둘이 서커스 하는 거지, 이게요. 아니, 무슨 서커스를 이렇게. 야, 저 위에 올라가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올라가. 야, 옆에 그거 봐봐. 핑크색 그 궁뎅이에 침 뱉어버려. 더럽다고 빨리. 아, 더러워. 거기 궁뎅이를 왜 그러고 있죠? <laughs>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총각 네 분들. 아, 나 이게 오요. 예, 우리 무당벌레 옆에 형 봐봐. 어? 야, 봤지? 이게 바로 남자의 상징이라. 야, 봤지? 이런 거 배워. 이런 거. 쓰잘데기 없는 거 배우지 말고. 남자는 이 정도는 돼야지. 어? 자, 우리 이쪽에. 아, 우리 하얀색 여기 둘도 그냥 커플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그 옆에 이 힘없는 얘 친구는 집에 보내면 안 되니, 얘 그냥? 얘 힘도 없는데 어디 써먹을 데도 없는 것 같은데. 어? 자, 우리 여기 남학생들 만나러 왔어요. 우리 남학생들. 야, 다음에 좀 너희 나이 또래 애들 있을 때 와서 놀자. 알았지? 야, 이거 그냥 니네 그냥 앞만 봐도 그냥 슈퍼주니어냐, 슈퍼주니어 이거. 아우, 그냥 애들 바지 짧은 거 봐. 이게 바지야, 빤스야 이게. 야, 아, 나 이 총각 또 저기서 또 저러고 있네. <laughs> 아니, 형이나 잘해요. 그 애들 신경 쓰지 마시고. 야, 이 깍두기 그냥 집에 보내면 안 돼? <laughs> 눈치 겁나 없어 진짜. 자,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아가씨 세 분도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 했다고. 우리 치마 언니 아직도 그 옆에 남학생들한테 미련을 못 버리셨나 봐요. 애 봐봐요. 저 땅콩 같은 애 이제. 야, 딱 봐도 얘 중학교 1학년, 1, 2학년밖에 안 돼 보이는구만. 14살이에요. 14살 언니. 그러다 발목에 전자발찌 차신다고요. 자, 우리 이제 마지막 우리 옆쪽에 우리 여학생들도. 자, <laughs> 아, 나 저놈의 저 회색 바지도 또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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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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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어?
바지 똥꼬에 낄 뻔했잖아. 아, 더러워 죽겠어 진짜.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여학생들도 자, 이렇게. 미안해. 그 옆에 우리 치마 아가씨, 이 아가씨가 겁나 잘 타네. 또 어떻게 저렇게 편안하게 타? 어머? 저기 아가씨. 아니 이럴 거면 이걸 왜 타셨어요? 그냥 혼자 버스를 타시지. 하루 종일 서서 이러고 계시네. 어? 자, 우리 이제 마무리니까 우리 여기 커플 장마도 수고 많았다고. 아우, 수고 많았어요 우리 커플. 어? 아, 진짜 남자친구가 이 정도는 해줘야 되는데. 야, 이거 자세가 더 이상한. 야, 이건 변태 같은 놈. 야, 이건 아니잖아. 야, 남자친구가 이 매력 있어. 자, 우리 마지막 우리 친구 사이도 고생들 했고요. 자, 문 열리는 거 확인들 하시고, 아, 우리 중딩들이 놀고 있는 자, 우리 저쪽으로. 자, 조금만 기다려 알았지? 형이 내일 월요일 날 야, 청와대에 청원 꼭 넣어줄게요. PC방 미성년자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자, 수고들 많이들 하셨습니다. 우리 마무리는 자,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자, 이제 그만 정리하도록 할게요. 고생들 많이들 했고요. 문 열리는 거 확인들 하시고 우리 타신 쪽 반대쪽 나가시면 됩니다. 자, 좋은 하루들 함께들 하세요. 안녕히들 돌아가세요. 자, 타신